농부가 씨를 뿌리고 묘목을 심는 것은 열매를 얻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도록 하기 위해서 땀 흘리며 수고하는 것이 농부의 삶입니다. 오늘은 나의 삶 가운데 지속적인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일하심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월 십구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계속 열매를 맺으십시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주 예수님께서 항상 있는 열매, 즉 오랜 시간 동안 남는 결과를 맺도록 당신을 선택하고 정하셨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당신이 하는 일은 무엇이든 성공하고 성공 가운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끌려왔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하는 모든 일에서 형통했습니다. 요셉의 주인은 보디발은 이를 보고 요셉을 자신의 집의 총관리인으로 삼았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이 지속적인 결과를 내도록 축복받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당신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한 결과가 나오게 합니다. 이 진리를 인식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선한 일들을 위해 예정되어 있으므로 당신이 하는 모든 일들은 성공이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계속해서 열매를 맺으십시오. 계속 승리하십시오. 효과적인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어디에서나 변화를 일으키십시오. 요셉의 탁월함은 그가 감독자가 되었을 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노예였을 때 드러났습니다. 그는 자신이 나타낸 효과로 인해 감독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은 당신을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말하는 바를 읽어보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능력, 능률, 힘을 받고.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열매 맺고 생산적인 당신의 삶에 대해 묘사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삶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는 삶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빛으로 부르심 받은 것과도 같습니다. 빛에겐 오직 전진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열매를 맺고 생산적이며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고 그래서 위로 가고 앞으로 가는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요셉의 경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의 임재와 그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으로 인해 그는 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형통한 사람으로서 그가 손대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한 열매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그의 형통한 삶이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종으로 있을 때도 형통한 사람이었고 형통한 열매를 맺었으며 죄수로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그는 여전히 형통한 사람이었고 그가 손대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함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을 따라 걸어갈 때 그는 이미 형통한 사람이며 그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형통함의 열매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형통한 삶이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얼마나 충만하느냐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도 사시사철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는 청정함을 보여주는 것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디에 심겨져서 어떤 영양분을 공급받느냐에 따라서 열매가 결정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먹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믿음으로 걸을 때, 그리고 성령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과 그 충만함 가운데 걸어갈 때 우리는 항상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위로 가며 앞으로 가며 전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삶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한때는 좋았다가 그리고 어떤 시점에서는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이것을 당연한 삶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다른 사람의 탓이나 상황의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도록 하는 것은 결국 내 안의 문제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무엇이며 그 풍성한 구원의 은혜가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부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아는 바른 지식과 믿음 가운데 걷기만 한다면 우리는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는 삶을 항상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나의 열정은 결코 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의 지혜는 결코 고갈되지 않을 것이다. 나의 믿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나의 사랑과 인내는 결코 메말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있으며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를 돕고 계시기 때문이다. 나는 교회 안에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서로서로 세워주는 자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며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손대는 모든 것에서 성공적인 열매를 맺고 위로 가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로 사시사철 열매 맺는 나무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효과적이고 효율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지속적이고 특별한 결과를 냅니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열매 맺고 생산적일 수 있도록 나를 예정하시고 구비시켜 주십니다. 나는 화목해야 하는 직분과 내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효과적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효과적이고 효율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지속적이고 특별한 결과를 냅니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열매 맺고 생산적일 수 있도록 나를 예정하시고 구비시켜 주십니다. 나는 화목해야 하는 직분과 내 삶의 다양한 분야에서 효과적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